간절기 가운데 아프지 않길 기도하겠습니다. 9월 29일 J-Haim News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캠페인을 이어갑니다. 9시 30분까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성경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하며 헌금은 헌금 봉투에 미리 넣어서 준비해 주세요. 예배 시간 동안 휴대폰을 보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J-Haim 청소년부가 됩시다. J-Haim 청소년부 예배에 처음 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비전관 3층 304호로 오셔서 안내를 받아주세요. 선생님들의 열렬한 환영과 선물이 있습니다. 하반기 New Friends Day가 10월 27일 주일에 진행됩니다. 새로운 친구 또는 출석했었지만 지금은 나오지 않는 친구들을 초청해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친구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 주세요. Walk through 신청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학교 기도 불씨 운동을 청소년부 교역자가 함께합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J-Haim 청소년부 공식 SNS 안내입니다. J-Haim 청소년부의 소식과 예배 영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주일 점심 심방, 주일은 밥이 좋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에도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길 기도하겠습니다.